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싸이벡스 주니어 카시트 isofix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여기 보시면 잡아당기는 게 있어요. 여기 주황색으로. 이걸 잡아당기시면 여기 뒤에 ISOFIX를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거든요. 설치하시기 전에 최대한 잡아당겨서 빼주세요. 그리고 여기 있잖아요. 이거를 차량에 isofix 구멍이 있어요. 거기에 맞춰서 끼워주시고, 그러면 안전벨트 저희 끼는 것처럼 보세요. 이렇게 딱 잡아주거든요. 이 녹색이 나와야지 안전하게 딱 고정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양쪽을 다 꽂아주시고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주황색을 잡고 차량에 최대한 밀착을 시켜주세요. 그래야지 딱 고정이 돼서 안전하게 되겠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제 안전벨트를 끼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안전벨트를 이렇게 해서 여기에다 끼워서 이쪽에도 고정을 좀 시켜주세요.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 통과를 시켜주시고 안전벨트를 끼워주시면 아이가 안전하게 탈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다시 빼실 때는 이제 역순으로 안전벨트를 여기서 빼주시고 여기 공간에서 빼주시고, 그 다음에 isofix 뺄 때는 최대한 여기를 잡고 공간을 넓혀주세요. 그래야지 차량이 좁은데 거기서 빼시기가 엄청 어렵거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녹색이 됐잖아요. 이거를 뒤로 잡아당겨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이게 빠지거든요. 양쪽 다 동일하게 잡아당기셔서 쭉 빼주시면 아주 쉽게 탈착이 됩니다.